에프엠 동네 라디오 이천이십삼 년 문학동네를 만든 사람들 마지막 편입니다. 문학동네에서 브랜딩하는 사람들이란 주제로 문학동네 브랜딩 부문 분들을 모셔보았습니다. 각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브랜딩 부문에서 북클럽 팀을 운영하고 있는 고봄이라고 합니다.
오!
오!
저는 브랜딩 부문에서 독파를 담당하고 있는 박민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셜팀 박다솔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저는 소셜팀의 함근아입니다.
이야.
아, 오늘 이천이십삼 년 문학동네를 만든 사람들 마지막 편으로 문학동네에서 브랜딩하는 사람들을 모셔보았습니다. 출판사에서 브랜딩 부문이라고 하면 조금 생소할 수는 있을 것 같아서 좀 재미난 이야기 해보고자 오늘 이 자리를 마련을 했고요.
음.
첫 번째 질문은 하기에 앞서서 오늘 이렇게 기분들 한 번씩, 이번에 민재 씨부터
네.
아, 어, 저는 일단 저희 브랜딩 부문 분들끼리 되게 친하잖아요.
해주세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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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그나저나 지금 굉장히 업무 모드셔가지고 <laughs> 약간 지금 너무 무서워요.
음. 아.
아, 나도, 나도.
<laughs> 너무 무서워요. 그게 저의 소감입니다.
<laughs> 저도 좀 한마디 보태자면 사실 그 들어오면서부터 너무 무서워가지고 야, 왜 저 면접 때 딱 이 구도로 앉아 계셨거든요.
<laughs> 호달달. 맞아요.
딱 들어오자마자 네, 거기 앉으시면 되고요 이러셔가지고 막 약간 이런 섭섭해요.
섭섭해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래야 돼. 음, 음, 음.
저는 이거 녹음할 때 맨날 옆에서 그냥 보기만 했었는데 이제 막상 저한테 하라고 하니까 지금 너무 떨려서 도망가고 싶어요.
맞아, 음향을 담당하고 계시죠. 음. 그렇지만 우리 부문의 박찬호 씨로서
네, 또 자부심을 가져야죠.
그러니까요. 좀
어, 자부심을 가지고 말은 역시 우리 다솔이가 짱이니까
네.
음, 지금
기대, 오늘 기대를 해볼게요.
두근.
음.
첫 번째 질문 해볼게요. 입사 후 첫 북클럽 문학동네를 운영을 했어요.
예.
올 한 해 운영했던 소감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고.
네. 끼를 처음으로 이렇게 오픈 준비도 하고 처음 투입이 된 거였어요.
음. 음. 음, 맞아요.
예, 근데 너무 사실 긴장을 많이 했거든요.
음.
오픈하기 전에 그 이 업무의 뭐 규모라든지 어, 제가 잘 할 수 있을까 약간 이런 좀 두려움이 있어서 좀 많이 무서웠었는데 그 저희 팀의 뭉클 댕민 씨라고 네, 승민 씨가 정말 그 애정도 정말 깊으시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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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북클럽에 대한 그리고 북클럽 회원분들에 대한.
음.
그래서 저희 후임이지만 거의 선배처럼 진짜 같이 잘 해줘가지고 잘 운영을 해왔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이제 저희가 지금 막 송년 키트를 발송해드린 타임이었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또 일 년이 지나서 활동이 마무리가 된다고 하니까 시간 정말 빠르다.
음, 음.
약간 전체가 모두가 정말 무라카미 하루키를 향해 달려가고 있을 때 저 혼자 <laughs> 혼자 후광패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음.
다그다그다그닥.
맞아.
근데 아 물론 둘 다 너무 좋은, 좋고 다 중요한 프로젝트고 한데 약간 소외감이 들어서 그 근아 과장님께서 근아 과장님 그러셨다.
어. 음. 맞아. 어.
지금 무라카미 하루키 때문에 바쁘시죠? 라고 하셨는데 아, 아니요.
음, 음.
저는 프리미엄 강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다그닥 다그닥.
맞아, 맞아. 이번에도 약간 그러지 않았어요?
아,
모두가, 모두가 뭔가를 하고 있을 때 송년 키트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네. 아, 모두가 삼십 주년을 향해 달려가고 있을 때 <laughs> 북클럽은 이제
어. 어.
홀로.
송년 키트를 준비하고 있었죠.
다그닥.
아, 그래서 저 이거 말하면서 짤 하나만 끼워, 끼워주셨으면 그 가오나시 짤이라고.
음. 음. 음, 음, 어떤 점? 아, 가오나시다. 오케이, 오케이.
네, 이제 네.
그랬다. 모두가 그걸 할 때 북클럽 문학동네는 진짜 북클럽만 생각을 했다.
네. 네.
뭉친 뭉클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짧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이게 저희가 북클럽 회원분들과 되게 관계가 돈독하고 또 이천십팔 년부터 한 오 년 정도 이렇게 운영하고 이번에 여섯 번째 운영을 하다 보니까 회원분들하고 관계가 생겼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북클럽 회원분들을 이제 뭉친이라고 부르고 저희 운영자들을 뭉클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뭔가 한 권의 책이 나와서 마케팅을 그냥 한번 하는 게 아니라 이건 계속,
음.
음.
계속 이어져가는 관계를 음. 유지하는 독자랑 저희 브랜딩 부문이 해야 되는 가장 큰 역할이 독자들과의 유대, 음, 그리고 뭔가 충성 독자들을 음.
음. 맞아요. 음.
확보하는 거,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다음 질문 독파팀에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야.
독파팀에서 되게 이제 큰 이슈가 있습니다. 굉장히 기대하셔도 좋을 만한 것인데,
많은 기대. 새로운 캐릭터가 생깁니다.
음, 음.
이름은 두두와 노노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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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도노.
어, 네, 어, 두더지 캐릭터인데요.
음, 음, 음,
왜 두더지냐면 독파잖아요.
음.
음,
그래서 뭔가 파는 생명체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두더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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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너무 귀여워.
음.
어.
되었고, 두두 머리 위에 항상 살고 있는 흙더미가 있어요.
<laughs>
그 아이한테도 저희가 이름을 붙여줬는데 그 아이의 이름은 노노입니다.
음. 귀여워. 어. 어, 너무 귀여워. 난 흑덩인 줄 몰랐어.
흙이에요.
어, 어, 어.
음, 흑동이었구나.
그렇습니다. 일단 두두는 이게 디오디오예요. 그래서 뭐라도 좀 해보자.
음, 음.
약간 이렇게 열정
맞아, 맞아.
응.
넘치는 그런
음, 음, 음.
아.
아이고, 반면에 노노는 엔오엔오
음, 음. 음.
음.
음.
해서 뭐든 다 하기 싫다.
음.
약간 뭐든 다 귀찮아.
음.
약간 이런 캐릭터입니다.
일반적인 우리 같은,
네.
야, 야, 야.
음, 너무 굿즈나 이런 것도 만들 계획이에요.
그럼요. 저희 지금 키링 일단 준비하고
음. 아, 진짜
귀엽겠다.
있고요.
귀엽겠다.
네.
저희는 미리 봤잖아.
그리고
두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음. 올해도 되게 좋았지만 올해 약간 운영을 해봤을 때 뭔가 이슈나 아, 이건 개선됐으면 좋겠는데 라는 것들이 개선이 되어서 더
네. 네네. 네네.
음,
디벨롭된 칠 기로 찾아오는 거잖아요.
아, 네네.
그렇죠. 그 모집은 언제쯤 할까요?
모집이 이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사월 사월 초에 아마 오픈을 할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항상 기간 한정 모집으로 이렇게 모집을 하고 있, 있죠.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삼 개월 정도 모집을 할 것이고, 다만 뭐 얼리 버드 같은 혜택도 그렇고 뭐 북클럽 혜택을 좀 더 빨리 받아보시려면 어, 오픈한 직후에 가입을 하시는 거를 저희는 <laughs> 권장드리고 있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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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칠월에도 가입하시면 좋고 사월에 많이 가입하셔라.
음, 음.
<laughs> 네네.
음, 사월에 많이 가입하셔라. 얼리버드로 가입하셔라.
네, 얼리 버드로 가입하셔라.
혜택이 더 많다.
네.
내년에 기대해주세요.
내년에 기대해주세요.
어, 진짜 고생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야, 네.
모두가, 모두가 다른 걸 할 때.
네. <laughs>
따그닥 따그닥.
북클럽 팀은 북클럽만 합니다. 보미대리한테 부탁을 했어요.
아, 그쵸.
저희 팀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해봐달라고. 음.
지금 동네 라디오 계속 연재를 하고 계시잖아요.
음, 음.
오늘이 마지막 회차이기도 하고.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 동네 라디오를 좀 기획하고 제작하고 계신 분들 소셜팀의 어떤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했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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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약간 릴북 만들었을 때랑 되게 비슷한 마음이었는데, 그 저희 부문의 댕민 씨가 맨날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음.
책 뒤에 사람 있어요.
아.
그거를 약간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어, 책 한 권이 세상에 나가기까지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신경을 쓰고 있고 관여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책이 세상에 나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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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대에 깔렸어. 그 이후에는 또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약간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고, 어, 책 뒤에 진짜 사람 있는데 이거 만들기 진짜 어렵고 나가서도 이건 시장에 뿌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힘을 내고 있는지를 알려드리고자 약간 기획을 해보고 싶었고, 음.
음. 음, 음, 음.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편이나 있었-
음.
아마 지금도 조회수가 제일 많은 일 편이었을 거예요. 그
음.
아.
하루키 스테이션.
아, 진짜 웃겼죠.
음.
<laughs>
그거를 처음으로 하자고 했을 때 사실 그 친구들한테 제가 얘기한 거는 되게 스테이션 한창 하고 끝난 직후였었어요. 녹음을
음.
음.
하자고 했던 게.
음, 음.
근데 저희가 그거 끝나고 다른 것도 막 계속 했잖아요. 이천이십삼 년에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많이 했지만 스테이션을 했던 친구들이 진짜
음.
음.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음.
지금 이 팀에 있는 친구들인데 그 친구들의 약간 진심이 약간 방송에도 담겼고,
음.
음.
그리고 되게 너무 웃겼고, 어, 스타트를 너무 잘 끊어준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죠.
음. 어, 그러면 이제 다솔 씨한테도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어, 어, 네네.
<laughs> 어, 또 다시 수줍게 웃고 계시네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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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다솔 씨한테는 그 삼십 주년 기념해가지고 문학동네 브랜드 필름 제작하셨던 그 제작기를 좀 듣고 싶어요. 그 기획이라든지.
맞아, 맞아. 음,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삼십 주년을 제가 처음 입사했을 때부터 팀장님이 얘기를 하시긴 했어요.
어, 음, 음, 음,
근데 사실 그때는 이렇게 큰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뭐 서포트하는 정도겠지라고 생각하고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laughs> 하고 있었는데 <laughs> 이제 점점 다가올수록 되게 큰 일인 게 느껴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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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원래 평소에 이제 회사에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 집 가서는 이제 생각을 하지 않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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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 음,
음.
편인데 너무 고민이 돼서 막 밤에도 자꾸 생각이 나고 잘라고 누워도 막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음, 음, 어, 어떡해.
네, 그래서 아, 이거 큰일이다.
어.
이거 할 수 있을까?
음, 음.
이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그 저희가 그 이제 약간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하기로 이제 약속을 하고 이제 처음 촬영을 그 마케팅 팀 수인 씨부터 하게 됐는데 그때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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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저도 뭐 그 전에도 출판사에서 일을 하긴 했지만 그 전에는 항상 거의 영상만 해가지고 다른 분들이 어떻게 일을 하시는지를 잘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몰랐었거든요.
음.
근데 거기 가서 마케터분들이 이제 책 소개하고 이런 걸 보니까 약간 뭔가 짠하기도 하고
음, 음, 음. 음.
음.
진짜 진심으로 일을 하시는구나 이런 게 느껴져서 그 첫 촬영이 되게 그 시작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 그 이후에도 이제 뭐 제작부나 디자인팀이나 여기 북클럽 팀이나 이제 마케팅팀 다 이렇게 하면서 저도 막 되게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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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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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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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어, 어,
음.
음.
이렇게 일을 하시는구나.
음. 근데 내가 다큐멘터리를 해보고 싶다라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친구도 그랬던 거예요.
어.
그래서 그게 약간 합이 맞았고,
음.
음.
그리고 이 친구가 구성해왔던 콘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게 되게 원래는 더, 더, 더 만족도가 최상이었어요.
어. 어.
근데 그거를 다 구현하기에는 아, 드론도
어.
아.
띄우고 막 난리도 아니었지. 어.
드론, 드론, 드론.
여기, 여기서 드론, 드론을 띄우고 뭐 책을, 책을 이렇게 넣고 막.
어, 어, dolly in, out, 어, 패닝 했다가 난리도 아니었어. 어, 삼십 주년 행사장에서 오프닝 영상으로 풀어졌어요.
어, 네.
음.
근데 지금도 문학동네 유튜브에서 전체 보기를 유튜브 버전으로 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들 찾아보시고 좋아요나 댓글 참여
음.
음.
많이들 해주세요. 자, 이제 공통 질문 나갈게요.
두근.
두근. 요번에는 다솔이부터 가볼게.
우와.
저요?
어, 어, 다솔이부터 가볼게.
아, 곤란한데.
어, 어. 이천이십삼 년 문학동네란?
변화.
변화? 아, 아,
<laughs>
어, 되게 경기도청
너무,
너무
같은, 네,
어, 너무,
추상적이에요.
네. 뭔가, 공,
뭐야.
아, 근데 이게 뒤에 붙이면 되잖아요.
어. 어, 붙여봐, 붙여봐.
아, 그렇죠.
이제 제가, 아, 저는 이제 경기도청이라고 하셨는데
어, 어, 어.
죄송해요.
저는 용인 출신이에요.
아, 미안합니다.
봐봐.
아, 미안합니다.
봐, 티엠아이 시작하잖아.
이게 제가 평소, 평생을 거기서만 살아왔는, 살고 문학동네에 오게 되면서 아예 파주로 그러니까 옮기게 되면서 사실 삼 개월, 이제 삼 개월 정도 됐는데 너무 재밌고 사실 그냥 일 년 정도 있었던 느낌이 계속 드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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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음, 들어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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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와, 시간 진짜 빠르다. 음.
음.
거예요.
맞아, 맞아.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처음에 뭐라고 했죠?
변화.
변화.
<laughs> 바꿀래? 어.
<laughs>
지금 약간 많이 바뀌는 것 같아.
이제, 이제 변화의 시작점이다.
어. 어. 아, 변화의 시작점.
아, 시작점이다.
변화의 시작점.
인생의 변화의 시작점.
변곡점.
변곡점. 어, 병,
좋네.
제 인생, 제 인생의
이게
좋아요, 좋아요.
변곡, 제 인생의
변곡점.
자, 변화에서 변화의 시작점에서 변곡점.
변곡점이다.
변곡점.
변곡점으로.
변곡점이다.
어.
내년부터 진짜다.
어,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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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멋지다.
음.
지금까지는 가짜였나요?
<laughs>
지금까지 이제 도움닫기.
어.
지금 도움닫기의 상태.
맛있는데요?
알겠어요. 이게 왜냐하면은 말을 더 시키면 더 할 것 같아가지고 바로 끊을게요.
아, 예.
자, <laughs> 다음 분 질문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박민재 씨.
아유.
이공이삼 년 문학동네란?
아, 전 답변을 생각을 해봤죠.
어.
저에게 이천이십삼 년의 문학동네란
어.
약간 권태기 <laughs> 겨우겨우 극복한 연인이다.
어. 어. 어.
음.
아.
제가 완전 이제 다른 업계에서 출판계로 딱 처음 넘어왔었고, 근데 그것도 심지어 출판계에서 가장 큰 회사 중에 하나의 문학동네에 입사를 했다는 자부심이 되게 컸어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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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문학동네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음. 음, 음, 음.
너무너무 좋았어요.
음.
맞아, 맞아.
근데 이번 연도에는 팀장도 처음 해보기도 했고 뭔가 이제 팀장이 되다 보니까 약간 예, 예.
음. 신경 써야 되는 게 더 많아지지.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전히 좋아요,
음. 음,
음, 음, 음.
문학동네가. 예.
음, 음, 음.
그런 면에서 권태기 겨우겨우 극복한 <laughs> 연인이다.
음, 음, 음.
연인이다.
예.
보미에게 이천이십삼 년 문학동네란?
근데 제가 정말 많이 고민을 해봤거든요.
어. 어, 어, 어.
근데 저에게 이천이십삼 년 문학동네란 회사다.
어.
<laughs> 죄송해요.
대리님 T예요.
아, 죄송해요.
어, 대리 T야.
어, 네,
T예요.
어, 보미 대리 T야.
회사다.
어.
근데 이렇게 말을 하는 이유가 저도 그냥 북클럽 운영하면서 진짜 여러 가지로 많이 겨-, 경험해봤고 많이 배웠고 많이 힘들었고 <laughs> 많이 기뻤고 이제 온갖 것을 다 경험해봤던 것 같아요, 이번 해에.
어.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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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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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쨌든 내년을 바라봐야 하니 그냥 저에게는 그 모든 감정의 스펙트럼을 그냥 회사라고 압축을 시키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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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면 나는 뭐라고
음, 음, 맞아,
음.
생각할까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맞아요. 네.
근데 똑같아요.
어,
아.
어, 보미들이랑. 그냥 회사입니다.
네.
그럼요.
그렇게 생각하면은
맞아요.
그렇죠.
다 해낼 수 있어요.
아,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너무 비장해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너무 뭔가, 어, 의미를 두면은
음, 맞아요.
맞아요.
상처받는 쪽은 늘 내 쪽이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어, 잠깐만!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이게 다음 일
어. 어.
음.
하고 넘어가고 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맞아.
맞아요, 맞아요.
회사야.
음.
지금 혼자 도움 닫기.
<laughs> 변화, 변곡점이다.
변곡점.
변곡점, 변곡점, 인생의 변곡.